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댓글을 보다가 의외의 반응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료도 어, 한 거의 한 시간에 걸쳐서 업데이트하고 그래프도 좀 가공 좀 하고요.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드리기 쉽게, 네, 어떤 내용인가 재밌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재밌어요. 태양 흑점 주기와 하이퍼 인플레이션, 그리고 전쟁과 아파트값. 솔직히 아파트값은 내용이 없는데 이, 이 부동산 유튜버가 이 아파트 안 하고 그냥 전쟁, 뭐 하이퍼 인플레이션 하면 관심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클릭을 한 명이라도 유도하려고, 네, 예, 제목을 다 달았습니다. 아파트 값은 좀 더 연구할, 저도 연구는 할 거예요. 태양 흑점 주기랑. 자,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 태양 흑점 주기, 뭐 우리가 뭐 가끔 뉴스에 듣고 뭐 하는 건데 요, 요거예요. 요거는 천칠백 년부터 어, 이 왕립, 이렇게 벨기에 천문학회인가, 제가, 제가, 제가 알기로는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왕립이거든요. 거기서 천 년 전부터, 그러니까 구백 년 전이죠. 천이백 년대부터 그, 그 매일매일 데이터를 세팅을 한 걸로 아는데, 일단 저는 천칠백 년부터 데이터를 갖고 있더라고요. 옛날에 갖고 있었는데 최근 데이터를 이번 달까지 다운을 받았어요. 벨기에 천, 천문대에 가갖고 데이터를 다운 받았습니다. 자, 그것보다 제가 어떤 영상이었냐면 요 영상을 올렸었죠. 씨엔비씨에서 이제 하이, 퍼거슨, <clears throat> 에, 하, 그러니까 하버드 대학교 그 경제사학자인데 중국 대만 전쟁 가능성으로 육십 년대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재발될 우려가 있다 그랬는데, 우리나라 언론에는요 중국 대만 전쟁은 쏙 빠졌어요. 그냥 하이퍼 인플레이션 온다, 아, 큰일 났다 이제. 근데 이게 되게 심층 있게 다뤘던 그 동영상도 제가 잠깐 보여드렸고, 뭐 발음도 안 좋은 그, 그 원문을 읽어드렸잖아요. 그 원, 그 일단 좀 이따 원문도 잠깐 보고요. 여기서 하, 그 태양 흑점 주기가 상당히 중요한 작용을 해요. 그리고 이 퍼거슨이라는 사람이 유대인이라고 그랬잖아요. 유대인. 그리고 쌍벽을 이루는 똑같은 하버드 대학교, 대학교의 경제사학자 중에 그 로스차일드가 있어요. 우리가 로스차일드 가문 하면은 음모론하고 그럴 때 뭐, 그, 뭐, 뭐 프리메이슨이 어쩌고 일루미나티가 어쩌고 저쩌고 세계를 지배하는 검은 세력, 이, 이거 나올 때 항상 나오는 게 하여튼 그 가문이에요. 근데 그냥 그 뭐 어떤 분 뭐 미시경제학자나 거시경제학자나 누가 나와가지고 완전 평론가가 나와가지고 야 앞으로 인플레이션 오겠다 막 그랬으면 큰 게 신경 안 쓰는데, 이 사람은 천년 오백 년 이런 걸 연구하면서 그 전쟁이 나거나 뭐 홍수가 나거나 뭐, 뭐 그랬을 때 사회에 경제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친다 그런 걸 연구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 입에서 전쟁, 그것도 중국과 대만 전쟁, 예, 예를 들어서 아프가니스탄에 전쟁을 하든 저 아프리카에서 전쟁을 하든 뭐 유럽에서 전쟁하든 솔직히 우리나라랑 상관없잖아요. 뭐 맨날 우크라이나랑 뭐 소련이랑 뭐 어쩌고 옛날 어쩌고저쩌고 막 그랬어도. 근데 중국은 우리나라 최대 수출입 국가예요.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덩치도 엄청 커. 그리고 대만은 우리랑 또 경쟁 관계도 하지만 저도 여행 두 번이나 갔었거든요. 뭐 한국이랑 비슷해. 그러니까 심각하단 말이에요. 근데 원문을 이따 봐야 돼요. 근데 오늘은 그 댓글, 여기에 딸린 댓글, 어, 읽으면서 그 태양 흑점을 잠깐 얘기를 할게요. 자, 네, 어, 댓글을 보겠습니다. 제가 의외였어요. 제가 지나가는 말로 태양 흑점을 잠깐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겨자씨님께서 태양 흑점 주기에 따라 인-, 지구의 온도가 달라졌고 소빙하기도 찾아왔었죠. 이에 따라 곡물 가격과 주가도 변동했고요. 이에 대한 분석 부탁드립니다. 엘리엇 최고. 예, 저 솔직히 분석까지는 아니고 자료는, 자료는 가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예, 자료를 제공해드리고 네이버 카페에 항상 자료는 올려놓으니까 다운받아서 여러분들께서 연구해가지고 살을 붙여서 댓글 달아주시면 또 제가 그거를 또 그 우리 구독자님께 또 전달해드리고 그러면서 상승작용을 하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제 능력 바뀐 것도 많단 말이에요. 그쵸? 자, 강하미님께서 태양 흑점에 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곧 소빙하기가 <laughs> 찾아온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저도 건강합니다. 엘리엇님. 어, 진짜 올 겨울에 그 엄청 추울 거라고 그래갖고 유가 백 달러 넘는다는데 벌써 어저께 막 칠십이 점 몇 달러까지 올랐대. 한, 한 거의 삼 달러가 올랐어요. 이 달러 올랐나? 사 달러. 예. 지혜로운 사장님이 지난주에 태양의 흑점과 홍염을 관측하고 왔습니다. 어? 오, 이분은 무슨 뭐 천문학회 회원인가? 현재는 굉장히 작은 크기의 흑점이 관측되는데요. 십일 년 주기라, 주기라고 하니 한동안은 흑점 크기에 대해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십일 년 주기는 저, 만, 만, 시, 실제로는요, 십일 년 주기가 아니라 십 점 팔 년이에요. 정확히 따지면. 근데 우리가, 우리가 보통 십일 년 주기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그 우리 주식으로 치면 우리 건설주 파동 나갖고 칠십 년대 말에 칠십팔 년 건설주 파동이 있었거든요. 칠십구 년에 박, 박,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당해서 돌아가셨죠. 그때 그 칠십팔 년이 고점이었거든요. 우리나라 그, 그 당시는요, 삼성전자 뭐, 뭐, 뭐 이런 거 없었어. 그냥 건설주가 최고였어. 그 당시에는. 우리 건, 그 중동 붐 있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칠십 년, 칠십팔 년. 그 다음에 상투가 팔십구 년에 안 가세요. 팔십구 년 사월 달에 천 포인트 찍고서 우리 그 박스권에 갇혀가고 십육 년 동안 박스권에 갇혀갖고 중간에 아이엠에프 때까지 왔었잖아요. 그게 정확히 십일 년 걸렸죠. 그렇잖아요. 칠십팔 년에부터 팔십구 년. 자, 그럼 팔십구 년으로부터 십일 년 후면 언제죠? 이천 년이죠? 이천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닷컴 버블, 아이티 버블 박살났잖아요. 그 나스닥이 오천구백에서 천, 천육백 갔어. 닷컴 버블 때.
그 다음 이천 년. 자, 그 다음에 이천 년 이후에 십일 년이면 언제죠? 올해네? 올해 또 상토 오는 거 아니야? 코스피. 그리고 부동산도 상토 오는 거 아니야? 부동산은 구십일 년에 상토 왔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태양흑점으로 따지면 이천이십이 년에 와야지. 내년에 와야지. <laughs> 아, 내후년인가? 하여튼 부동산은 잘 그렇게 정확히 맞지 않은데 코스피는 제가 옛날에도 연구를 많이 해갖고 옛날에 신문에도 기고도 하고 그랬었어요. 태양 흑점과 우리 코스피 해갖고 칠십팔 년에 십일 년 전이면 몇이죠? 육십칠 년이죠. 육십칠 년은 그 대신 꼭지가 아니라 바닥이었어요. 육십칠 년부터 대대상승해갖고 이 차 오 개년 개발 계획해갖고 경부고속도로 놓으면서 쫙 올라왔고 칠십팔 년까지 올랐다니까. 자, 육십칠 년, 육십칠 년에 십일 년 전이면 언제예요? 오십육 년이죠. 오십육 년에 우리나라 증권거래소가 생겼어요. 대한증권거래소 명동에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삼일. 희한하죠? 그러면 십일 년 전은 오십육 년에 십일 년 전이면 사십오 년이죠. 사십오 년에 무슨 일이 있었나? 어우, 해방. 그쵸? 역사적인 사건이 십일 년마다 있었던 걸 제가 옛날에 저도 그 흥미가 많았고 외국에도 이걸 연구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특히 아까 말했듯이 곡물 가격 영향이 되게 커요. 그래서 지금 그 곡물 메이저들 있잖아요. 카길 이런데 인공위성 엄청 상업용 위성 떼어놨잖아요. 뭐 고-, 군사위성 말고 상업용 위성. 걔네들은 그 날씨 관측 이런 걸 해가지고 어느 지역에 뭐 가뭄이 들었다. 그러면 뭐 미래 미리 생산량이 줄었다. 그러면 그 선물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일 년물을 내년에 박살 날 테니까 폭등할 거 아니에요. 물, 물가격이. 왜냐면 지금 이 뭐 예를 들어서 어디 이 뭐, 뭐 나, 나, 남미의 어디가 남미 팜파스 지방에 뭐 가뭄이 들었다. 인공위성을 관측해갖고 그걸 하는 게 상업위성이 하는 짓이에요. 그래갖고 걔네들이 항상 선물해서 어, 저 시카고 연수 갔을 때 씨엠이에 갔을 때 인도 놈들이 그렇게 태양 흑점 주기를 연구를 하더라니까. 하여튼 그래요. 아, 넘어갈게요 지금. 흑점주기와 경제, 이게 엄청난 비밀이 숨겨있죠. 가인동인 이분이 뭐, 이분도 뭘 알고 있는 것 같아. 자, 벌써 저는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냥 던졌는데 태양 흑점을 네 명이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줬어요. 그래갖고 제가 요 오늘 한 그 자료도 그 삼백 년 데이터거든요. 천칠백 년부터 네이버 카페에 올렸으니까 요 네 분 숙제 드립니다. 겨자씨, 강하미씨, 지혜로운 사자, 강, 가인동안님 네 명 숙제 내드릴 테니까 아무라도 좀 연구해가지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이 영상에다가. 자, 옐레님 긴급 속보입니다. 수입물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올라? 십이 년 팔 개월 만에 최고래. 야, 저 피피아이만 계산했지 수입물가? 제가 수입물가 데이터도 제가 따로 연구해가지고 이래야겠네. 수입, 수입물가 상승, 그 다음에 피피아이, 다음에 그 다음에 저 씨피아이, 그 다음에 금리. 즉 수입물가가 오르면 금리가 오르겠네. 맞죠? 차, 체인 리액션 서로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거고, 아유, 사암님, 사암님께서 경제 힘들어지겠어요. 휴. 이디엠님, 에휴, 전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네요. 요즘 자재들이 다 비싸. 건설 현장도 많이 멈추고 난리통이라는데 큰일이네. 그랬더니 조피디님, 너무너무 재밌게 시청했습니다. 뭐, 뭘죠? 이거? 아, 퍼거슨 이거, 이거. 하이퍼 인플레이션 이거. 자, 어, 그래서 퍼거슨 얘기를 잠깐 볼게요. 이거 몇 번 얘기한 건데, 국내에 요, 요 퍼거슨 그 인터뷰가 그 보도가 됐는데 대만 전쟁 얘기는 안 나왔어. 근데 최근 며칠 사이에도 막 대만과 전쟁, 막 중국과 미국이 막 티격태격하는 거 안, 안 나요? 타이완이랬다가 타이베이랬다가 Chinese of Taipei 뭐 이런, 그러니까 Chinese를 붙이느냐 안 붙이느냐. 그러니까 Chinese를 붙이면은 그, 그 중국의 하나의 일부분의 어떤 뭐 자치 뭐 국가 뭐 주 이러는데 그걸 떼버리고 단독으로 저, 대만 이러면은 그다음에 유엔에 하면은 중국과 대만이 동등하게 돼버리잖아요. 그래갖고 지금 뭐 티격태격하고 그러고 퍼거슨이 얘기한 거는요, 몇 년 안에 대만과 중국이 전쟁한다. 그래서 원자재 가격이 폭등한다 이거예요. 이 영, 경, 경제사학자란 말이에요. 여기서 보면요, 여기서 잘 보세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그, 그 repeating 할 수가 있다. 근데 천구백육십 년은 following decade 하, 그 sustained high price, 그러니까 그 이어지는 십 년, 십 년간의 초고물가를 파운데이션, 여기 파운데이션, 토대를 마련한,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은 물가가 높긴 높았는데 그 다음에 오는 십 년 동안의 물가는 에 비하면 세 발의 피야. 근데 그 육십 년대 후반이 칠십 년대를 이끌었다잖아요. 파운데이션 했다잖아요. 자, 그러면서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냐면, 어, 여기 우리 언론에 보도 안 된 거, 여기. 어, 어, 어디, 어디, 하도 긴, 이거 되게 길었고, 이거 제가 발음도 안 좋은데 계속 읽느라 힘들었죠. 보세요. Big inflation in history. 역사적으로 거대한 인플레이션, 하이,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associated with war, 전쟁과 연관돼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두고두고 제가 방송을 이거 끄집어낼 거예요. 왜냐면 이게 몇 년 안에, 이, 삼 년 안에 전쟁 난다는 얘기거든. 중국이랑 대, 그러니까 미국이랑 대만을 두고. 뭐라냐면요, 지금까지의 Cold War가 hot war로 그 escalate, 증폭될 수가 있다. 누구랑 두고? 유케이, 유에스에이와 China. 누구를 두고? 타이완, over Taiwan, he said 잖아요. 왜냐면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번에 철수한 게 엄청난 세계사적으로 중요한 사건이래요. 왜냐면 미국이 원거리 전쟁을 포기한다는 뜻이거든. 그동안은 그, 그 직접 그 아프가니스탄, 그러니까 테러 전 이런 건 했어도 그 나라에 들어가서 원거리 전쟁하고 치고받고 하는 거는 아프가니스탄이 이십 년 동안 했단 말이에요. 그걸 철수했다는 거는 시진핑이 판단할 때, 어, 미국, 이제 니네들 살림하느라고 바쁘지? 너 이제 밖에 자꾸 에, 나대지 마. 여기, 여기 껄떡거리지 마. 나 중국, 대만 먹을 거야. 딱 그랬을 때, 보세요.
Seize control, 어, total control of Taiwan. 타이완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그 통, 그, 그 통제력을 중국이, 아니, 그러니까 미국이 seize, 그러니까 그쳐버리면 another distant war에 또 참여할 거냐 말 거냐의 고민과 미국이 아니, 아니면 global dominance, 세계 지배권을 좀 그 포기하고 그냥 미국, 미국만 그냥 어떻게 뭐 잘 먹고 잘 살고 해야 되느냐 고민이 빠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물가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게 우리 지금 금리랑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지금 뭐 코, 뭐냐 코로나가 어쩌고 그다음에 소상공인이 힘들어지고 뭐 대출을 못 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원자재 가격이 지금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에요. 지금 유가도 보세요. 벌써 얘기한 지가 칠십 달러도 안 됐을 때 몇, 근데 며칠 만에 지금 칠십이 달러 돼가지고 칠십사 달러만 넘으면 곧장 사, 지난번에 한 두 달 전에 갔다가 시, 실패했죠. 이번에 재도전이라고 재도전에 성공하면 그냥 백 달러예요. 그것도 일월 달이래잖아. 보아에서 Bank of America. 보아가 노래 참 잘했는데, 아, 그쵸? 노, 그, 가창력 좋고 일본에서 활동 많이 했잖아요. 보아. 그, 나 군대 있을 때 뱀 많이 잡아먹었거든요. 근데 보아뱀 잡아먹은 거 아세요? 저? 제 인제 원통에서 군대에 있었는데, 어, 거기에 이제 그쪽에 가면 소양강이 있어요. 소양강. 예, 소양강 이제 거기 가면은 그 군대 민간인들은 모르는데 거기에 상어, 상어가 살거든. 상어. 상어 그때 잡, 낚시하고 상어 잡다가 보아뱀이 나타난 거야. 그래갖고 그 꺼먹었잖아요. 껍질 벗겨가지고 이 반합에다 해갖고 이렇게 구워가지고 고추장에서 찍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 보아뱀. 날 좀 봐요. 아이고, 별로 재미없는 시, 자, 지금부터 데이터 들어갑니다. 데이터. 자, 이건 인터넷에서 그, 그러니까 여기 어, 뭐냐면요. 보세요. Royal Observatory of Belgium. September 이천일 년 September니까 지금 이번 달 것까지 한 거야. 이번 달까지 제가 오늘 다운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왕립, 로얄이라면 왕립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삼백 년 전 이런 데이터를 하려면 그때 그 왕, 왕, 그 왕이 그 별도 기구를 둬가지고 천문대를 둬가지고 그 시켰지, 시키지 않고 먹고 살게 해주지 않으면 누가 미쳤다고 태양 흑점을 맨날 세고 앉아 있어 그거를. 자, 그 이게 천칠백 년부터예요. 요거. 아, 지금까지인데 좀 살짝 들어올린 거 보이세요? 요거 확대해 볼게요. 확대. 자, 여기 살짝 들어올린 거 보세요. 이거 다 같은 날 데이터 받, 오늘, 오늘 데이터 받은 거예요, 이거. 근데 일 데이터는 안 받고 저는 월 데이터만 받았어요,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어, 먼슬리가, 파란 게 먼슬리고 빨간 게 여기 smoothed잖아요. 이게 십삼 개월 이동평균선이에요. 여기 십삼 개월. Mean, 그러니까 monthly mean, 결국 뭐냐면, 이게 뭐냐면요. 십삼 개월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뭐냐면요. 보통 우리가 십이 개월 이동평균선 하거든요. 일 년이면 오늘부터 열두 달 전까지. 근데 태양 흑점은요, 오늘을 중심으로 이전 열두 달, 이후 열두 달. 그러면은 오늘을 포함하면 십삼 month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스무스, 그, 그, 이렇게 중심항이니까. 왜냐면 그냥 이동평균선은요, 항상 타임 래그가 생겨, 생겨서, 어, 어쨌든 그래요. 저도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그래프를 그렸어요. 자, 그리고 최근 데이터 볼게요. 최근 데이터. 지금 여기까지가, 여 검은 진한 선이, 예, 예, 예.
아, 요, 요까지가 그, 그, 일, 어, 일, 데일리야, 데일리. 데일리 분홍, 여기, 여기 주황색이 데일리예요. 그 다음에 그 파란 거는 그 먼슬리예요. 파란 거. 그 다음에 이 파란 거를 이동평균하면 그냥 이동평균 하잖아요. 그러면 이동 빨간색이 요렇게 돼요. 요렇게. 그러면 어긋나잖아요. 그래갖고 이 가운데를 두고 열두 달 전, 열두 달 후. 그래갖고 중심항 이동평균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mean 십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은 열두 달인데 날을 포함해서 나, 그 앞, 앞에 열, 그 열두 달, 뒤에 열두 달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뒤에 점선은 뭐냐면요. 에스씨가 어, prediction, 그러니까 예측한 거. 그러니까 앞으로 향후에 전망을 예측할 거 아니야. 올라가는 거. 왜냐면 이게 주기, 십일 년 주기니까 많이 오르느냐 덜 오르느냐 뜻이 차이만 있지만 이천이십 년에 바닥 주고 이제 막 올라가죠. 근데 위기가 언제 많이 오냐면요. 이, 이게 중간쯤 아니고요. 초기에 이렇게 태양 흑점이 많아지기 시작할 때, 이때 위기가 많이 오, 오, 온다, 온 적도 있다고. 근데 백 년 전과 또 지금이랑 또 달라요. 자, 지금 제가 데이터를 이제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천칠백 년부터 다우존스 World Index, 뭐 다우존스 Index랑 뭐 씨피아이, 그다음에 씨알비, 더블유티아이, 그다음에, 어, Treasury, 예, 뭐 골드 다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이걸 갖다 좀 심플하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요걸 만들었어요. 요거. 요걸 만들었어요. 며칠 전까지 밑에 거 없었거든요. 요거 오늘 만든 거예요. 오늘. 그 댓글 보고서. 원래는 위에 게 있었고 이게 차트 위에가 좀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위를 차트, 그러니까 그 주가나 <clears throat> 씨피아이, 씨피아이 차트는 그 Y축으로 저기 로그, 로그 차트인데 위로 올리고 밑에다가 씨피아이 와이오와이, 그러니까 전년 동월비, 요거는 로, 그 파란 초록색은 로우 데이터예요. 인덱스. 그다음에 밑에 거는 태양 흑점이에요. 자, 요거는 그 여러분들이 연구해 보시고 이거 제가 그대로 제가 네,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그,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보자요. 천구백육십 년대. 요렇게 볼게요. 천구백육십 년대면 여기겠네요. 자, 지금, 아, 그리고 요거는 prediction이에요. 이거 그 추정치예요, 추정치. 이게 왜냐면 십일 년 주기로 사이클을 움직이니까 과거의 평균을 내갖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요 위에 그 주황색 영역이 있고 그 하늘색 영역이 있죠. 요거는 제가 볼린저 밴드 만든 거예요. 볼린저 밴드. 아, 중심항 십삼 개월 중심항 가지고 위로 아래로 그 이 시그마만큼 표준 편차만 두 개, 두 배만큼 위아래로 그래프 그린 거예요. 조금 뭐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거는 그리니치에서 안, 저기 벨기에나 그리니치에서 안 한 거예요. 제가 한 거예요. 자, 그러면 퍼거슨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지금 엄청 오르죠? 아이고, 근데 그저께 뭐, 그, 그, 안 올랐, 덜 올랐던데, 그거는 엄청 오른 다음에 멈춘 거야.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에스케이증권에서는요, 이게 이렇게 돼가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더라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근데 퍼거슨 얘기는요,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라니까, 지금. 퍼거슨이 밥 퍼먹다가 이 얘기 한 거야, 지금. 그 얘기는 뭐냐면, 잘 볼게요. 지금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시-, 그러니까 시작된 것 같은 기분은 뭐냐면, 육십 년대 후반이면 여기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육십 년대잖아요. 여기가 육십 년대. 그러면 육십 년대 후반이면 여기잖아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지금 장기적으로 안정됐다가 갑자기 치켜 올라가지고 칠십 년대 십 년 동안에 폭등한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여기 그 불러일으키는 이게 될 것 같다 이거야. 이거 이렇게 요, 요, 요 정도 했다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이거, 이거를 지금 퍼거슨이 얘기하는 거라고. 자, 근데 보세요. 요 육십 년대 요때 태양 흑점 주기가 팍 치켜 올랐어요. 보세요. 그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여기서도 한번 팍 피크 왔죠. 제일 큰 피크. 이게 이 차 오일 쇼크, 이 차 오일 쇼크. 일 차 오일 쇼크 때보다 물가가 더 올랐어요. 일 차 오일 쇼크는 갑자기 오는 거고. 그 다음에 구십 년대에도 잠깐 고점이 왔죠. 이때도 한번 치켜 올랐네. 그 다음에 이때도 잠깐 올랐죠. 했네. 그러다가 여기는 워낙 낮아. 여기서부터 쭉 낮아졌어요. 자, 그런데 지금 이게 이거 될 것 같으니까 이거 되면 여기에, 여기에 그냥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퍼거슨 얘기로는. 자, 그 약간 저도 연구는 제대로 안 한 상태에서 그 댓글 보고 급조해서 만든 거예요. 자, 여기, 어, 보시면 과거에도 이런 그 거대한, 예, 예, 볼게요. 요거, 어, 요때가 독립전쟁 할 때죠. 음, 네, 독립전쟁 할 때 이때 그, 어, 조, 워싱턴 대통령, 어, 장군이 저, 전쟁, 전쟁할 때 이걸 이거 아니에요. 일자, 그 독립전쟁 할 때 물가가 엄청 폭등했죠. 그때도 한번 피크 쳤네. 그 다음에 예, 남북전쟁, 링, 링컨 남북전쟁 할 때도 물가가 엄청 올랐네. 근데 이때는 조금 그 뭐랄까 딱 들어맞진 않네요. 그 다음에 일 차 대전 때, 일 차 대전 할 때 물가 엄청 올랐네요. 어, 이때도 피크 한번 쳤네. 그 다음에 이 차 대전 때 오를 때 여기서 사십 년에 한번 오르고 오십 년, 이거 오십 년은 이거 우리, 우리나라 아니야? 이거 그, 어, 뭐, 어때, 그때도 이때 이런 게 하나 있었네. 자, 그 다음에 방금 봤던 육십 년대 후반 여기, 그 다음에 칠십구 년에 이 차 오일 쇼크 할 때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그러면 이, 왜 일 차 오일 쇼크 할 때는 이게 안 나왔지? 이거는 인위적으로 갑자기 중동에서 그 내일부터 삼 점 팔 달러인가를 십이 달러 그랬던 거고, 이 차 오일 쇼크는 이, 우리는 그 생각보다 일 차 오일 쇼크보다 이 차 오일 쇼크 때가 더 컸어요. 왜냐면 일 차 오일 쇼크 때는 갑자기 그랬다고. 근데 이 차 오일 쇼크 때는요, 광범위하게 장기간 이래가지고 우리가 팔십 년대 초반에 우리 건설주 파동 나면서 박살나고, 그때, 그때 뭐 국제그룹 부도나고, 그때 에, 뭐냐, 그 광주항쟁 뭐 그런 거 하면서 뭐 탄압하고, 그다음에 그 국제그룹 막 부도나고 막 건설사들 엄청 부도났다고 그때. 그게 이 차 오일 쇼크 이후였거든요. 자, 요거는 제가 그대로 올려놓을 테니까 솔직히 이걸로 제가 뭘 전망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 그래도 일단 데이터를 보고서 이거를 연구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연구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걸 하니까 여러분들께 숙제를 내드리는 거예요. 자, 요 데이터, 아, 아, 그리고 요거 최근에 데이터 한 거, 지금 퍼거슨 얘기하는 게 지금 요게 칠십 년대 그, 그 이를 이끄는 요런 게 온다 지금 주장하는 거 아니에요. 퍼거슨 얘기하는 거예요. 경제사학자가 언제? 한 이, 삼 년 안에 대만을 두고 미국과 전쟁이 한판 붙는데 그동안의 콜드 워가 아니라 hot war로 바뀐다. 아, 진짜 전쟁. 그러면 hot, Cold War 때는 뭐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잖아요. 근데 콜, hot war는 진짜 뭐 폭탄 뚫리고 총 쏘고 미사일 쏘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철강 있어야지, 구리 있어야지, 알루미늄 있어야지. 지금 올라가는, 어, 요즘에 우라늄도 올라간다며. 우라늄은 핵폭탄 그 재-, 재료 아니에요? 그, 그 귀한 재료 아니에요. 거기다가 유가는 당연히 올라가지. 전쟁 나는데 무슨 전기차가 무슨 필요가 있어. 탱크를 뭐 전기로 탱크하고 뭐 비행기를 폭격기를 뭐, 뭐 전기로 해? 뭐 드론으로 폭, <laughs> 폭탄 날르나? 충전해가지고. 어쨌든 다 항공유 필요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유가, 제가 볼 때는 겨울이 와서 유가가 폭등하는 게 아니라 전쟁 때문에 폭등하는 것 같아요. 전쟁을 한 이, 삼 년 있다 두고 비축물자, 전쟁 나면은 소-, 전쟁할 때는 부르는 게 값이잖아요. 자, 요 데이터까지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린 거니까, 자, 정리합니다. 태양 흑점주기 하이퍼 인플레이션, 그리고 전쟁과 아파트값. 아파트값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근데 낚시성 제목으로 그냥 껴, 껴넣은 거예요. 자, 여러분 재밌죠, 이거? 오늘은 진짜 재밌다. 이거는 정보성보다는 재미야. 약간 음모론과 또 옆 나라에서 전쟁 나면 또 우리는 또 불, 불구경만 하느냐, 아니면 우리도 타-, 타격받느냐. 근데 우리도 결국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어. 일본도 끌려 들어가게 되고, 일본은 그 뭐냐, 상호 뭐, 뭐, 뭐 무슨 지역 처리 돼 있었고, 대만에 폭탄 하나 떨어지면 일본은 뭐 자동 개입이라며. 우리는 뭐 중립이다 뭐 이러고 하겠지만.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는 방송 우리 엘리엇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예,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악 틀어야지. 네. 그래도 요건 할 건 해야지. 네. 아까는 못 봤던 우리 그 언니들 잠깐 봐야지. 우리 여기 우리 엘리엇 피씨를 지켜주는 우리 소머즈, 어, 그 다음에, 어, 뭐냐, 에, 하야코, 그 다음에 여기 까만 옷은 잘 안 잡히는 아사코, 그 다음에 민지, 얘는 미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